유아처 친구들 안녕. 지금부터 예배가 시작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사랑의 아이 부르면서 예배 시작할게요.
같이 불러봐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친구들, 우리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율동으로 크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박수! 여호와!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박수! 이쪽, 저쪽, 이쪽. 다시 한번 여호와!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가장 크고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마지막으로 박수! 참 잘했어요, 친구들. 크신 하나님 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다시 한번 찬양해 볼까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아처 친구들, 이제 곧 말씀이 시작되어요. 자리에 앉아서 귀를 기울여 말씀을 들어보아요.
예나야, 그러면 안 돼.
Nope.
예나가 동생을 놀려서 울리고 말았어요.
아, 내가 먼저 갖고 말이야.
나도 갖고 놀고 싶단 말이야. 예나, 예나, 동생이랑 사이좋게 놀아야지. 엄마는 예나를 혼내셨어요. 화가 난 예나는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는 나만 미워하나 봐.
아니야, 아니야, 예나야. 엄마는 너를 많이 많이 사랑해. 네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 알려줘야 하기 때문이야. 이렇게 때로는 우리가 잘못할 때 엄마가 혼을 내세요. 우리가 미워서 혼을 내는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도 엄마처럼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그럼 두 귀를 쫑긋 세우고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가 처음과 같이 40일 밤낮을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점점 지치고 배가 고파지니까 감사했던 마음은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아, 다리 아파. 도대체 언제까지 걸어가야 가나안 땅이 나오는 거야?
나는 배고파서 더 이상 못 참겠어. 목도 너무 마르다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 광야로 왜 데려오신 거지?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보다 불평하는 마음이 커지게 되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켜야 할 말씀을 두 개의 돌판에 새겨 주셨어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곳에 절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화가 나셨어요. 모세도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에게 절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화가 나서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깨뜨렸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금송아지 우상을 사랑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셨을까요? 떠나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송아지를 만든 것은 아주 큰 잘못이야 하고 혼내시고 모세를 부르셔서 새로운 돌판에 하나님 말씀을 다시 새겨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할 때 혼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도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콕 들어왔나요? 그렇다면 이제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로 콕 약속해요. 내가 아끼는 장난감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보다, 정말 정말 재미있는 만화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로 콕 약속해요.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약속하며 기도로 말씀을 마칠게요.
친구들, 선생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사랑이 제 마음속에 콕 들어왔어요. 영원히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약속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처음과 같이 40일 밤낮을 산에 머물렀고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아멘. 따라해 볼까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처음과 같이
내가 처음과
40일 밤낮을
40일 밤낮을
산에 머물렀고
산에 머물렀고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참아 멸하지
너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아니하시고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이번에는 천천히 한 번 더 암송해요.
따라해 볼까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처음과 같이
내가 처음과 같이
40일 밤낮을
40일 밤낮을
산에 머물렀고
산에 머물렀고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참아 멸하지
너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아니하시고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준비되었나요? 이번에는 빠르게 따라해요.
따라해볼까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처음과 같이
내가 처음과 같이
40일 밤낮을
40일 밤낮을
산에 머물렀고
산에 머물렀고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참아 멸하지
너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아니하시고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아멘.
이제 암송할 수 있겠죠? 준비하시고 시작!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처음과 같이 40일 밤낮을 산에 머물렀고 그때부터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신명기 10장 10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은 보고 싶었던 유치부 선생님들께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주신대요. 어떤 소식인지 들어볼까요?
친구들, 5월, 6월 예수님이랑 나랑 RT 책이 나왔어요. 오! 표지도 정말 예쁘죠? 5월, 6월에도 날마다 RT하며 하나님 만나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약속!
이번 주에 29일 동안 기도행전을 열심히 한 친구들에게 선물을 보내주었어요. 잘 받았지요? 하나도 빠짐없이 한 친구들은 말씀 선생님이 짜잔! 트로피도 선물로 주셨대요. 와! 기도행전은 끝났어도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친구들, 영상 예배로 드리며 가장 좋았던 찬양을 말씀 선생님에게 신청해 주세요. 가장 많이 신청한 찬양을 한 곡 뽑아 다음 주에 들려주신대요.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건강히 지내다 만나요. 안녕!